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이 회독 천백팔십일 페이지 로마자 칠 번의 변제비용의 부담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칠 번의 변제비용의 부담. 변제비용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으면 채무자가 부담한다. 그러나 채권자의 주소, 이전, 기타의 행위로 인하여 변제비용이 증가한 때에는 그 증가액은 채권자가 부담한다. 판례 보겠습니다. 담보권자가 담보권을 확보하기 위하여 지출한 비용은 특약이 없는 한 담보권자가 부담하여야 한다. 그런데 이들 판결은 모두 양도담보의 경우에 관한 것이고 그것도 가등기담보법이 시행되기 전의 것임을 주의하여야 한다. 즉 그 판결들은 당시의 관례상 양도담보의 경우 목적물의 소유권이 양도담보권자에게 신탁적으로 이전되는 특수성을 고려하여 그와 같이 판시한 것으로 보인다. 다른 한편으로 대법원은 저당권 설정 등기의 비용은 당사자 사이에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채무자가 부담함이 거래 원칙상, 거래상의 원칙이라고 한다. 이 판례는 타당하다. 천백팔십이 페이지. 채무자가 피담보 채무를 이행하지 않아야 함으로써 담보권자가 담보권을 실행하였을 때에는 상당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실행에 필요한 비용은 채무 불이행으로 인하여 발생한 비용이라고 할 것이어서 당사자 간의 특약이 없는 한 채무자가 부담하여야 한다. 로마자 팔 번 변제의 증거. 변제 자체에 의하여 채권 채무는 소멸한다. 그런데 변제가 있을 후에도 다툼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경우를 위하여 민법은 변제자에게 영수증 청구권과 채권증서 반환 청구권을 인정한다. 전자는 변제자가 적극적으로 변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 후자는 채권자로부터 다시 이행을 청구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양가로 일 번의 영수증 청구권. 변제자는 변제를 받은 자에게 영수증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이 영수증 청구권은 변, 전부의 변제뿐만 아니라 일부 변제, 나아가 대물변제의 경우에도 인정된다고 하여야 한다. 그리고 변제와 영수증의 교부는 동시이행의 관계에 있다고 할 것이다. 한편 영수증의 작성, 교부 비용은 채권자가 부담하여야 한다. 양가로 이 번의 채권증서 반환 청구권. 채권증서가 있는 경우에 변제자가 채무 전부를 변제한 때에는 채권증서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채권이 변제 이외의 사유로 전부 소멸한 때에도 같다. 이 채권증서 반환 청구권은 일부 변제자에게 인정되지 않는다. 그리고 채권자 이외의 제삼자가 채권증서를 점유하는 경우에는 변제자는 직접 그 제삼자에 대하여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채권증서의 반환과 변제는 동시의 관계에 있지 않으며 변제가 선행되어야 한다. 채권증서의 반환 비용은 반환 채무자인 채권자가 부담한다. 한편 판례는 채권자가 채무자로부터 채권증서를 교부받은 후에 이를 다시 채무자에게 반환하였다고 하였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채권은 변제 등의 사유로 소멸하였다고 추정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좀 분량이 좀 어중뛰인데요. 예, 그럼 여기까지 한거 올려놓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